재미도 있는데 무언가 이렇게 성격적으로 이렇게 손목 잡고 약간 끌고 가주니까
음. 얘기 나온 김에 지에스엠, 이놈의 지에스엠.
중량이요.
네, 지에스엠이 정확하게 뭡니까 이게?
네. 그람 per square meter.
뭘 얘기하는 거죠 정확하게?
가로 세로 일 미터에 정 일 미터 일 미터의 중량이죠.
음, 음.
네네. 타월을.
일 미터 일 미터의 원단을 갔을 때 이거의 중량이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오백 지에스엠이다 그러면은 일 미터 일 미터짜리가 오백 그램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네네. 지에스엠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근데 실제로 이 지에스엠이 늘어나면 어떤 점이 좋아지나요?
네. 네. 중량이 늘어난 거니까 최대 흡수율이 늘어날 수 있죠.
음. 최대 흡수율이 늘어, 물을 최대한 많이 머금을 수 있다.
네네. 네네네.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건데 지에스엠을 모든 업체들이 경쟁적으로 올리는데, 근데 그거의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무언가를 판단을 하려면 되게 많은 요소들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시장에 사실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왜냐면은 당장 코팅제 하나의 분야만 따져도 너무 많은 것들이 있고, 근데 타월도 마찬가지고 너무 많은 종류가 있고 원단의 종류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니까.
네. 네. 네.
근데 지에스엠은 숫자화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치 사백 지에스엠이랑 오백 지에스엠이랑 뭐가 좋아라고 하면 당연히 숫자가 높은 게 더 좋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어.
근데 요즘 느끼는 게 그 지에스엠이 말씀하셨던 대로 물을 많이 머금는 정도잖아요.
네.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서 뭐 몇 지에스엠은 뭐 예를 들어서 백 지에스엠이다. 백 지에스엠이라고 치면은 얘가 뭐 일 리터의 물을 머금을 수 있는 능력이 돼.
음.
근데 이게 사실은 뽀송뽀송한 상태에서 일 리터를 순간적으로 확 머금는 게 아니고 서서히 머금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 일정 임계가 지나가면 무거운 건 오지게 무거운데 얘가 머금은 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머금으면 이때부터는 제대로 닦이지도 않거든요. 사실 우리가 상세 페이지에서 보는 쭉 당겼을 때 물이 쫙 격, 이게 완전 없어지는 건 초기 상태인 거고, 칠십 퍼센트 이 정도까지 물기를 머금으면 쭉 당겼을 때 물이 쭉 같이 그냥 끌고 내려오는, 얘는 머금고는 있겠지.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에스엠 경쟁이 저는 드라잉 과정은 사실 모든 세차인들이 다 귀찮아하는 과정인데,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어느 시점이 되면 드라잉이 대충 하게 돼지는 거고, 근데 얘가 이빠이 무겁다고 해서 초반에 순간 흡수율이랑 최대 흡수율이 다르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최대 흡수율은 말씀하신 대로 지에스엠에 관련이 돼 있는 거고, 순간 흡수율은 가공에 관련된 영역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드라잉 타월은 최대 흡수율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어차피 드라잉 타월이 가지고 있는 나의 목적성은 차량의 물기를 완전히 없앤다가 포인트잖아요.
네. 네.
그러면 차가 크다라고 하면 한 장 가지고 조질 게 아니라 한 장 쓰고 두 장 써야 되고 이러, 이래야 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이 지에스엠이 정확하게 높아지면은 어떤 이점이 있고 낮아졌을 때는 또 어떤 단점이 있지만 어떤 또 장점이 있는지 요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지에스엠이 높아지면 가장 크게 최대 흡수가 높아지면서 내 차 사이즈가 좀 크다라고 했을 때 한 장 가지고 보다 접근성이 좀 좋아지는 거고요.
그렇죠?
단점은 원사의 투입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단가가 비싸지는 거죠. 생산 단가가 비싸지는 거고, 이 부분을 반대로 얘기하면 중량이 낮으면 원가가 어쨌든 원료가 적게 들어간 거기 때문에 원료의 비중이 낮음으로 인한 그 원가 절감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완성 판매가까지 잘 적용이 됐다라고 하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되는 상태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차 사이즈나 내 차의 상태에 따라서 최대 흡수를 결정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저희는 최초에 이제 공공삼 드라잉 타월을 이천십 년, 십일 년 만들 때 최대 흡수보다는 순간 흡수에 초점을 맞춰서 만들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얼마만큼 차를 빨리 드라잉 하느냐, 빨리 드라잉 하느냐도 곧 시간이니까, 그리고 얼마만큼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스크래치 없이 안전하게 하느냐, 이 부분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드라잉 타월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지금도, 지금도 너무 아끼는 자동차이긴 한데 그 당시에도 아끼는 자동차를 한 대를 한 장 가지고 닦아야 일단 빨리 닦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 차에 맞춰서 최대 흡수가 결정됐었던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차 사이즈는 소형차예요. 소형차였고 지금은 차 사이즈가 너무 많이 커져서 그에 따라서 중량이 높아, 같이 차 사이즈 커지는 거에 따라서 중량도 늘어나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제 얼마만큼 안전하게 스크래치 없이 닦인, 닦이느냐는 마찰이 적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우리가 흔히 쓰는 플러시 타입의 버핑 타월로 도장면에 구십에 칠십 사이즈로 만들어서 촥 하고 펼치면 안 당겨져요.
마찰력이 높아지는군요.
네, 안 당겨져요. 당기려면, 힘으로 당기려면 당길 수 있지만 우리가 익히 쓰고 있었던 드라잉 타월처럼 이렇게 수월하게 싹 딱 당겨지지 않아요.
음,
코팅이 되어 있다라고 해도 타월의 밀도가 높으니까 도장면이랑 붙어 있는 면적이 넓은 거죠.
음, 음,
면적이 넓으면 이제 마찰이 많이 발생되게 되고 많이 아, 잘 안 당겨지게 되고, 강제로 이제 끌어서 당기게 되다 보면 스크래치가 발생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트위스트 타월을 눈으로 확대해서 보면 올이 꼬여 있거든요.
음, 음. 네.
얘네들이 올이 꼬여 있어서 꼬이는 올을 좀 많이 꼬으면, 많이 꼬으면 뻣뻣해지기도 하지만 올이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물은 이동성이 좋기 때문에 단면이어도 충분하다.
사실 단면이어도 충분하다라는 얘기로 결과적으로는 단면 타월이 나왔지만 단면 타월이 먼저 대중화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기계 설비 장치가 양면을 만들 수 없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타월을 두 장 붙여서 양면을 만들어야 되는 현실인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된 한 장짜리, 한 장짜리 양면 드라잉 타월은 많이 없는 이유가 그거이기도 하고요.
음. 음.
여러 업체에서 시도는 했지만 그게 메인화 제품이 되는 경우는 아직 없는 거죠. 아예 단면 싱글 드라잉 타월을 쓰거나 단면 양면 드라잉 타월을 써버리는 지금 상황이 이제 된 게, 당시에는 물의 이동성은 좋고 이제 한 장으로도 충분히 닦을 수 있고 굳이 이제 왁스를 닦아내는 거가 왁스를 닦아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면이어도 충분하다라는 이제 홍보를 했지만 사실 기술적으로 양면을 만들 수 없었다.
음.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네. 그거를 편직할 수 있는 업체가 없었다.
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없었고 지금도 없다.
지금도 없다.
아, 그러니까 제대로 된 제품은.
음. 이게 그러면은 저 뭐야 이제 이제 최대 중량 흡수율 같은 경우에는 지에스엠으로 표기가 된다고 치더라도 순간 흡수율은 그런 수치화가 돼 있는 게 없는 거죠.
네. 네. 아, 네. 수치화하기 힘들고요. 눈으로, 몸으로 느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상세 페이지나 동영상 보면 잘 못 느껴요. 근데 내가 직접 써봤을 때, 타월을 만졌을 때 이 부드러움, 다 똑같은 타월 같은데 똑같은 구백 지에스엠, 천 지에스엠, 팔백 지에스엠짜리 제품이어도 밀도를 올려서 만든 타월들이 있고 올해 길이를 길게 만들어서 만든 타월들이 있어요. 올해 길이가 길면, 머리가 길면 부드러운 헤어가 되고, 똑같은 머리여도 짧게 자르면 스포츠 머리가 되면 좀 고슴도치 만지는 것처럼 까슬까슬하잖아요.
아. 네. 빳빳해지죠. 그렇죠, 그렇죠.
아마 그런, 그러니까 장모와 단모, 똑같은 실을 가지고 만든 장모와 단모에서도 차이가 이- 발생되겠죠.
음.
장모가 긴 올이 조금 더 부드럽게끔 느낄 수 있게 되겠고, 밀도를 올려서 만들면 중량은 높았지만 조금 뻣뻣한 느낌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스크래치 안 나게 만들려면 당연히 부드러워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물은 기본적으로 이동성이 좋으니까 부드럽게 만들고, 기본적으로 마찰을 좀 줄이면, 밀도를 낮추면 마찰이 또 줄어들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닿는 면적은 줄어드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까 그러면 셔닐도 보면은 밀도가 주니까 윤활력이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폴리에스테르만 가지고 만든 셔닐은 윤활력 좋아요. 근데 폴리에스테르와 폴리아미드가 합사되어 가지고 이제 혼합되어 가지고 만들어진 제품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클리닝성 위주의 제품이 엠피 극세사였던 거죠.
음. 그러네.
특별히 케미컬 쓰지 않고 이제 잘 닦인다. 우리 그 피자 모양의 그 알갱이, 먼지 알갱이 박히는 거, 그 삼각 단면, 그 삼각 단면이 어떻게 보면 삼각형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삼각형 갖고 이제 스퀴지처럼 긁어내는 역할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지.
그리고 그 사이에 오염물도 가, 가두지만 흡수유연제를 통해서 물도 이렇게 가두고 있는 거죠.
가둬버리는.
네.
음.
그래서 드라잉 타월 쓰다 보면은 아, 타월이 빵꾸 나거나 어디가 찢어진 게 아닌데 물을 못 먹고 뻣뻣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있죠, 있죠.
흡수유연제 이제 다 빠져나가가지고 이제 플라스틱 찌꺼기만 남은 거죠. 형태는 내가 샀던 드라잉 타월 그대로인데 기능성은 빠져버린 거죠.
음.
네.
세탁을 많이 하면 그게 많이 빠지나요?
한 방에도 빨 수 있어요.
어.
고온의 알칼리성 세제로 진하게 세탁하면 흡수유연제 한 방에 뺄 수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코팅제, 이제 코팅제, 코팅제 잔여물이 드라잉 타월에 이제 묻으면 코팅제 회사들은 아마 지속력과 내구성 때문에 창과 방패예요.
아. 아.
네. 점착력 높이고 이제 경화 시간 딱 지나고 나면 이거 막 그 미트질 막 오십 번씩 해가지고 막 테스트 하잖아요.
그렇죠.
발수력 얼마큼 남아있는지.
아.
타월 그렇게 이제 묻은 타월 이제 불과 몇 시간 동안 이제 수분은 건조되고 케미컬만 딱 남아버리면 버핑 타월 세탁하고 나면 막 열심히 비벼 빨고 나면 이거 새것 같은 느낌 없어지는 게 타월도 손상되고 그 얇은 극세사도 이미 부스러지거나 내 손상되고 그 후처리 첨가제인 흡수유연제도 다 이제, 이제 빠져나와 버리면 얘는 눈으로 보는 건 타월인데 기능성은 없어져 버린 타월이 된 거죠.
어. 마찰에, 그렇지. 완전히 빠져버리는.
네.
그러면은 걔네를 최대한 보존을 하려면 찬물에서 중성으로 세탁을 하는 게 안전하겠네요?
워시 미트질 진짜 깨끗이 한 다음에 수돗물이잖아요. 요즘 대부분 세차장들 가정에서도 수돗물로 세탁하시잖아요.
네.
드라잉 물기만, 그 내가 버핑 타월 같은 경우는 요즘 일회성으로 많이 쓰지만 드라잉 타월 가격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이만 원 초과하는 제품들도 이제 시중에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맑은 물만 루프, 그러니까 상부 바라보는 본닛, 루프, 그다음에 휀다 위쪽들 깨끗하게 이렇게 제거하시고 세, 세차장 개수대에서 가볍게 헹궈가지고 그냥 바로 탈수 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그렇죠. 음. 음, 음, 빨지 말고.
네. 근데 이걸 이제 막 세차장에 있는 그 블럭, 블럭 빨래비누, 얘는 대부분 알칼리성 세제일 거고요.
그렇죠.
이 눈으로 보는 건 안 보이지만 확대한 현미경으로 보면 이 안에 이 무수히 많은 기공들이 있잖아요. 그 무수히 많은 기공들에 이 고체화된 빨래비누가 막 이제 껴서 얘네들이 생각보다 이게 다 액화돼 가지고 헹궈지지 않으면, 헹궈지지 않으면 원래 물이 들어가야 될 자리에 이제 세제 찌꺼기가 박혀 있게 되면 네, 물은 그만큼 더 못 먹을 거고 타월은 더 계속해서 이제 계면활성제 찌꺼기들 때문에 이제 더 뻣뻣해지고 경화되고.
박혀버리는구나. 음. 그렇죠, 그렇죠. 걔가 만약에 그렇게 해서 망가졌어.
네.
완전히 뭐 후처리 가공제 이런 애들이 다 망가지면 소생은 안 되는 건가요?
네. 네. 원래 이제 제조사들에서 만들 때만큼 성능을 올리기는 사실 쉽지 않죠. 네.
음, 이미 빠졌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이제 물이 물을 끌어들인다 라는 방법으로 유리부터 닦아서 타월이 기본적으로 물을 먹게 만들게 만들어 가지고 물이 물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게 해서 이제 쓰시면 되고요.
아. 음.
새거 때 아마 저희 같은 타월 업체 입장에서는 새거 때 봉투 딱 뜯자마자 유광검사 간단히 하고 새거 때 유리부터 쓰시는 것보다 도장부터 뭐 내 차 코팅 올라가 있다, 발수 잘 나온다, 도장부터 그냥 빨리 빨리. 유리는 물얼룩이나 이제 유리 세정제 별도로 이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마무리하고 자, 물 잔사 살짝 남아도 유리 타월에 이제 유리 세정제 쓰셔가지고 한 번 더 닦을 때 그 잔여물이 다 제거가 되거든요. 근데 뭐 유리는 경도 높으니까 타월 좀 빡빡 문질러도 스크래치 위험성 거의 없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도장 같은 경우는 이게 햇볕에 직접 증발되면 또 물얼룩을 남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왁스 코팅제 올리실 거면 수분감이 최대한 없는 상태로 이제 올라가야 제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네, 가장 이제 얼굴이 되는 본닛, 뭐 펜더 라인, 그 뭐, 뭐 글라스 루프 같은 경우는 요즘 조금 이제 덜 민감하긴 한데 아무래도 유리니까 뭐 트렁크 라인 이런 데 먼저 새 타월이고 내, 내 타, 내 차의 코팅 상태도 컨디션이 좋고 타월도 컨디션이 좋, 좋다 라고 하면 도장부터 쓰셔도 스크래치 안 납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죠. 슬 먼저. 음.
네.
어, 이거, 이거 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건데, 저는 항상 물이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습시, 습하고 물이 있는 상태에서 접촉이 일어나는 거는 마찰 계수가 확 낮아지니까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보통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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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완전 새 드라잉 타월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이 묻어 있는 상태보다 건식이니까, 그래서 바로 도장면에다가 당겨서 쓰면은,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네. 네.
유리 먼저 써서 물을 좀 먹인 다음에 그 다음에 도장면에 써라, 그래야 안전하다, 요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걸랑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도장면부터 쓰시라고 하니까, 어,
네. 드라잉 타월들이 차 사이즈는 엄청나게 커졌고 요즘 고중량 타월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대부분 보편화돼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제품 한 장의 무게가 약 한 삼백 그램에서 사백 그램 사이 정도일 거예요.
음,
어, 얘네들 가지고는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나 알브이 차량들 한 대 커버가 힘들어요.
그렇죠.
특히나 이렇게 물방울이 정말 이렇게 예쁘게 맺혀져서 또르르 흘러내려가지 않는 지금 코팅층의 상태를 가지고 있으면 생각보다 차 표면에 묻어있는 물의 양이 많거든요.
아, 그렇죠. 완전 친수 상태일 때는 또 그러니까.
네. 네, 물의 양이 많아서. 근데 이게 사이즈도 크고 타월 한 장이 막 삼사백 그램, 사백 그램 넘어가고 이렇게 나오면 사백 그램대 정도 나오면 또 짜지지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안 짜죠, 실제로.
네, 탈수기 쓰셔야 돼요.
어, 탈수기도 심지어 잘 안 돌아가.
<clears throat> <laughs> 덩덩덩덩덩덩 막 탈수기 막 이렇게 그 중심 못 잡고 타월 자체가 워낙 무거우니까.
예, 예, 무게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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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코팅이 좀 잘 되어 있고, 만약에 탈지가 되어 탈지 상태거나 아예 코팅층이 안 올라가 있고 타월도 몇 차례 사용한 타월이어서 좀 뻣뻣한 상태다 라고 하면 스크래치 유발할 수 있겠지만 이미 코팅층이 올라가서 발수도 잘 나오고 어느 정도 슬립감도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방오 발수력 뭐 잘, 방오 내구성 뭐 잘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면 뭐 드라잉 타월 상태가 나쁘지 않다, 아직 흡수 잘 먹고 마-, 손으로 만져봤을 때 충분히 그 건조한 느낌이랑 새 타월의 그 약간 수분을 머금은 게 아니라 유연제 때문에 촉촉한 느낌 조금 다르거든요.
음.
그 상태일 때는 특별히 드라잉 타월 가지고 가압해서 엄청 문질러서 닦는 게 아니라, 네, 그 동영상들 많잖아요.
그렇죠.
탁 던져가지고 싹 당기는, 당기는 동영상들처럼 닦으셨을 때 특별히, 네, 그걸로 인해 스크래치가 막 swirl 스크래치가 직선으로 쭉쭉 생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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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생각보다 그런 일은 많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거의, 네, 거의 없다 라고 봐지고, 그렇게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유리 같은 경우도 면적이 사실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네, 유리 먼저 다 닦았더니 물을 못 먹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군요. 음. 맞아요. 그렇죠.
도장 닦을 때 최대 흡수가 안 나오는 타월들이면 도장 닦을 때 다시 타월이 뱉어내거든요, 물을.
음.
순간 흡수 일단 굉장히, 네,
그러니까 얘가 머금을 수 있는 한계 용량이 있으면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순간 흡수율에도 분명히 마- 엄청 저하가 올 것 같아가지고.
저하가 오죠. 네, 네, 네. 네, 제품 한 장이 완성 제품 기준으로 지에스엠으로 써져 있으면 사실 좀 헷갈려요.
아, 그래요?
예를 들어서 천 지에스엠이라고 써져 있어요.
음, 음.
원단 스펙이잖아요.
그렇죠.
일 스퀘어 메타의 중량인 거니까 천 지에스엠이라고 써져 있고 실제 제품은 구십에 칠십이면 이론상 제품의 피스 중량은 육백삼십 그램 나와요.
음,
칠구 육십삼이니까.
음, 네네.
네. 어, 제품에는 천 지에스엠이라고 버젓이 마케팅이 되어 있는데 실제 내가 산 제품의 실중량은 육백삼십 그램 나오는 거죠.
음, 음, 음.
구십에 칠십이 가장 보편화된 드라잉 타월의 사이즈니까 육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사이대 정도의 드라잉 타월 가지고 차 상태랑 날씨 조건 잘 맞으면 큰 사이즈 차들도 한 방에 드라잉 다 됩니다.
그렇죠. 음,
근데 실제로 시장에서 제품 피스 중량으로 육백 그램대 넘어가는 제품 많이 없어요.
어, 그래요?
전자저울에 막상 대보면
천, 천지에스엠이라고 적혀져 있고, 구십에, 구십에 육십이라고 적혀 있는데, 구십, 칠십이라고 적혀 있는데, 오,
네네네. 아, 천 지에스엠 스펙 자체가 많이 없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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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네. 네.
아, 아, 아.
그러다 보니까 한 오백 지에스엠 아니면 오백오십 지에스엠짜리 제품들 두 장 붙이면 천 지에스엠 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구십에 칠십 만들면 얘네들이 천 지에스엠에 구십에 칠십이니까 피스 중량이 한 육백 그램대 나오는 거예요.
음,
원단 한 장만 놓고 보면 오백 그램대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뒷면, 백면도 거칠고 백면도 거칠고 흡수가 자체가 안 나오니까 양면 붙여서 구십에 칠십 사이즈 만들고 대형차들 이제 한 장으로 다 커버가 되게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세탁의 문제가 생겨요.
음.
타월이 너무 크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계면활성제 막, 그러니까 세탁세제 넣고 막 거품 내기 시작하면 아, 손빨래하고 나면 지쳐요. 세차보다 더 지치는 과정이 이제 생기는 거죠.
무거우니까.
근데 드라잉 타월 같은 경우는 특히나, 특히나 물을 많이 먹고 그 안에 흡수 유연제가 남아있어서 그 부드러운 특유의 softness도 남아있어야 되기 때문에 세탁세제 최대한 안 쓰시고 빨래 최대한 안 하고 물기 먹는 타월인데 흡수에 최대한 노출 안 되는 게 좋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조건이 불림 세탁. 세제 진하게 풀어가지고 불림 세탁 하시는 거, 이미 내 타월은 흡수제 다 빠져나갔다라고 하면 상관없는데 새 타월 구매하셔가지고 그렇게 세탁하시는 거는 흡수 유연제 생각보다 네, 빨리 나가는 거죠.
빼라고 완전히.
우리 수십만 원짜리 청바지도 물 빠잖아요.
음, 네.
네, 얘네들 물도 빠지만 물 빠져나가면서 이 물 잘 먹으라고 첨가해 놓은 첨가제들 다 같이 빠져나가는 거죠.
음,
그리고 한 번 쓰고 물을 못 먹습니다. 물 못 먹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전화 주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통화하다 보면 새거 때는 네, 처음에 물기 제거 타월 포장지 벗겨가지고 쓰실 때도 물을 못 먹었냐.
세탁. 그건 아니지.
이게 로트 생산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한 장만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한 장 한 장 만들어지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럼 그때 물 대부분 다 잘, 물기 너무 잘 먹었는데 세탁하고 나서 두 번째 세탁, 세차할 때부터 물을 첫 번째만큼 못 먹는다.
그렇지, 그렇지. 갑자기. 아,
이래서 이제 과정 들어보면 습식 코팅제 충분히 안 헹궈내시고 물기 제거 하시면 드라잉 타월을 습식으로 코팅하신 거죠.
아, 골로 가는구나. 그렇지.
네, 드라잉 타월 발수, 발수 타월 만든, 만든 거죠. 네, 약간 그리고 물기 닦으시면서 이제 요즘은 그런 분들 많이 안 계시는데 물락스 뿌려가지고 그냥 드라잉 타월 가지고 같이 버핑도 같이 하시는 분들.
하는 경우 있죠.
네, 그러면 케미컬 성능이 워낙 막강하고 좋아졌기 때문에 드라잉 타월도 뭐 코팅 되겠죠. 네, 발수 코팅 되겠죠.
음, 아, 그러네. 실제로 습식 코팅제 쓴 다음에 드라잉 타월 쓰면 안 되겠네요.
진짜 꼼꼼하게 잘 최대한 케미컬 잔여물이 남아있지 않게끔 잘 헹궈내시고.
고압수로 이빠이.
네.